어? 밥그릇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몰라. 자, 어?
열심히 없으면 어떻게 돼요?
D죠. A, B, C 이래 돼 있지 밥그릇.
네.
어? 넓이가 24대 두 점 D가 AB의 중점.
네.
이게 개 쉬워. 생각만 해보면. 봐봐. BC가 몇 대 몇으로 한대?
이거 원래 안 나오는 거예요?
1대 2. 어, 안 했어. 그냥 귀찮아서. 여기 해줘? 해주냐고.
네.
아우 진짜 꼴에 또 바라는 또 다. 또 존나 많아. 아, 나 참 귀엽다 귀여워.
아니, 기술이 되는데요.
알았어 알았어.
최첨단이라요,
알았어 알았어. 아우 참 이 새끼 참 귀엽다 아주. 어? 밥그릇 아주 귀여워. 어? 자, 밥그릇 그러면은 넌 뭐지? 넌 그냥 밥그릇일 뿐이야. 자, 여기에 12지.
진담 옆에 있는 밥그릇이요.
넓이가 24래 했잖아.
아, 절반이니까요. 예.
응, 됐어?
네.
그럼 자, 여기서 구하라는 게 뭐야? A하고 C, D, E를 꼭지점하면 사각형 넓이 돼 있잖아.
A, D, E, C. 네.
그럼 여기 넓이만 알면 되잖아 이제. 그치?
비율로 풀면 되나요?
그래, 여기가 몇이야? 10이지.
네.
그럼 여기가 1이었고 여기가 2였어.
아, 1대 2니까 4하고 8 해가지고 총합은 20.
그래. 쌤이 이렇게 풀라고 했어? 안 했어?
하셨습니다.
그치?